이게 스위땡지구나.
음.
수연이 혹시 소바 말고 다른 거 할 줄 아는 거 있어요?
소바, 킬조이, 개코, 아이소, 랩.
개코로 갑시다. 탱탱이 형 바이퍼 부탁해요.
내가 바이퍼 하라고? 어.
네, 바이퍼 부탁해요.
아, 투척하게? 투척?
투척할게요.
그럼 내가 킬조이.
네.
응.
세이지도 가능.
세이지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선배 위에 킬조이 공 깨야 돼가지고.
네.
네.
보고.
자, 갑시다. 자, 일로.
킬조이 붙어줘. 내가 뒤볼 거야.
내가,
아,
이거 내가 연막
내가,
오케이, 오케이. 나 본대 갈게, 본대 갈게.
붙으면서 뒤볼 거야.
본대 다 붙어요.
미리 한번 한번 올렸다. 미리 한번 뺐고.
핑 갈게. 알람봇.
옐로우까지 없어요.
이제 월 올린다. 월 올렸어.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어, 설할게.
아, 나 왜 이렇게 끊기지?
월 다시.
미드.
뒤는 다 깔아놨으니까 와도 돼.
어.
월 한번 올려주실래요?
이제 월 올릴게. 이제 나오는 거 봐.
개코핑 있나, 우리? 개코핑?
스노우 개코.
원에이.
수험 하나 깔게.
나왔다, 나왔다.
Nice.
스노우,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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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Yellow, yellow, yellow.
나이스.
나이스.
Swarm, swarm kill nice.
나 이 차!
나이스.
나 이 차. 꿀탱탱 형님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음, 아니, 하던 거만 해.
기가
막혔습니다.
아, 밴달 샀다. 잠깐만.
막혔습니다.
똑같이 B rush 갈 거예요. 이러, 이 템포 쭉 유지할 거예요. 어차피 얘네 앞에서 안 막으니까.
네.
영준 나와줘.
아, 미안해. 제가 이거 버릇이라.
<laughs> 영준 나와줘.
죄송합니다. 쏘리, 쏘리.
월 내렸고. 미드 뭐 미드 나온 거 같다.
있다, 있다, 있다. 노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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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컨.
칠십, 칠십, 바이퍼 칠십.
잡긴 했어.
월 올려, 월 올려줄게.
네, 잠시만요.
천천히 해보는 거야.
와! 누나!
아, 킬조.
아, 이거 싸워주지.
아, 왼쪽에 있구나.
아, 까비.
니즈 누나.
내가 바이퍼 못 잡아줬다.
내가 모르고 눌렀나봐.
그니까요.
미안해.
그럴 수도 있어요.
찝.
노컨 갈 거예요, 이제.
음, 앞에 낚시 체크만 할게요.
응.
응?
천천히 해봐, 나. 하나 땄거든? 테림이 땄거든?
아울러 있다. 나이스.
월 올려줄게.
응.
야, 미, 아, 오늘 못 올렸다. 야, 미드 둘. 이 층에 하나, 밑에 하나랑 눈사람. 눈사람 하나랑 미드 하나 있어.
이 층에 하나, 눈사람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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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용, 조용. 이 층 하나 라스트.
이 층 하나래.
도와줘. 왼쪽 봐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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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여기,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똑같이 가나요?
똑같이 갈 거예요. 쉽다, 쉬워.
공 내려가.
이 층 바이퍼야.
오우, 쉣. 천, 나이스.
노컨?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불 잡았어. 월 올릴게.
하나 더.
나오는 거 봐.
바이퍼 하나 더.
얘 사이트였어.
노컨, 노컨, 노컨.
아, 노컨이야, 노컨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아, 팔십, 팔십. 노컨 팔십.
나이스. 질 수가 없다.
꺼져.
아!
야,
아,
아,
아니,
머리 진짜 잘
뭐야?
진짜.
리븐킹 뭐야?
간다.
사실, 킬조이를 잡은 제 공...
뭐야?
우리 바나나 셌다.
깼어, 깼어.
응?
아, 나왔다.
어, 도망갔다.
핑 갈게.
Nice ping.
개피, 개피. 바이퍼 필, 필, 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둘 다 사이트야?
와, 누구지, 이거?
우와, 씨.
백사. 와! 이 사람 둘 누구야?
와, 아니, 리븐킹 개 잘해!
와, 총이 왜 이렇게.
아, 둘 다 왜 이렇게 잘해?
절하대 거 별거 아니네?
나 공 있어.
누나, 아, 누나가 아니라 탱탱이 형 계속 미드 파주면 좋.
야, 탱탱 누나라니까?
<laughs> 너무 다른데?
아, 탱탱한 누나는 좀 그래요.
누나가 해줄게.
헤븐 하나,
나
이 층에 아직
헤븐.
뒤로 빠질게.
있다, 바이퍼. 사이트 뒤에 제트. 스노우, 제트 스노우, 제트 스노우.
나이스. 눈 스노우 스노우 제트. 스노우 제트 개코도 눈사람, 개코도 눈사람.
헤븐 하나, 둘 다 이 층 하나에 씨티 하나. 나이스.
이 층 잡았어, 이 층 잡았어.
눈사람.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내가 해준다 했지? 내가 해준다 했지?
나이스!
나이스!
잘하는구나, 영준아. 형 주는구나.
형이 죽으면 제가 할게요.
음, 좋다, 좋아. 알람보다가 미드.
제트 한번 나랑 같이 개코 일로 와봐.
어.
여기 붙어볼래요? 우리 A main 밀 거야.
어, 탱탱아.
어?
제트.
나 멀리 투자 안 한다?
응, 응.
빙?
네.
어디?
일단 기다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핑. 아, 까비.
아, 이거 오른쪽으로 갔다.
괜찮아요.
빠져, 빠지면 돼. 이제 빠지면 돼.
살아도 좋아, 살아도 좋아.
어.
원 내릴게. 잡았고.
오른쪽 하나.
오른쪽에도 있어.
킬조이 삼십?
니즈 누나 나와줘야 돼. 나이스 개피래.
다 잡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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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소리 들렸다, 사이트.
총 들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멋있다.
나이스!
좋아요.
오, Sheriff가
제일,
어디야,
잘했다, 잘했다.
있네?
어, 어 리븐킹 사줘.
이거?
세- 어.
어머, 쎄까진 들었는데.
야, 총 맞아도 나, 남아있는 거 아니야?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안 지켰다, 얘네.
어.
아, 삼십구.
어, 앞에 있었다. 어.
까비.
아깝다.
아이고, 뭐야, 어디 있었어?
아, 까비.
까비. 아, 내가 못 잡았다.
아깝다, 아까워.
B, B 세팅이야. B 공포 먹는다?
야, 피해 좀 있다.
까비.
아, 이걸 못 잡았네. 아, 다 왔어, 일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걸렸어.
응?
근데 백업 빨라서 좋아. 백업 빨라서 좋아. 이거야!
오!
와!
아.
뭐야!
나 총 먹어.
나이스를.
아, 총 먹어야 돼, 총 먹어야 돼, 씨발. 인생.
와, 영준이 또라이 새끼 방금 뭐냐?
와,
와.
와.
미쳤다, 레전드.
요청, 요청, 요청.
나 방금 그걸 찍었어.
개 잘했어.
대박이다.
근데 일 티어 차이는 없는데 이 티어가 좀 차이가 나네요, 꿀탱탱님.
이거지, 이거지.
아, 뭐 말했잖아요. 저라데시랑 투터 진짜 심해. 그
근데
와,
새끼 하는 거 봤는데
너무
wow, wow, wow.
존나 못해요.
미쳤다.
A main 클이거든?
있다, 있다. 둘, 둘, 둘.
그런 거 싸워도 돼. 그런 거 싸워도 돼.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이거 킬조이 필! 킬조이 필!
하나 더, 하나 더.
빠실래요? 잠깐만. 드론, 드론, 드론 보내줄게.
응, 내가 먼저 갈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설대면, 설대면.
응. 찍었어, 일단.
어.
네.
나이스.
나이스.
어, 좋은데요?
Mid 교체?
Mid 고쳐, 오케이.
응.
바이퍼 궁 키는 거야.
나 살짝 뺄게. 들어왔어.
월 내린다. 월 내려가.
여기 이 층 오른쪽 둘, 오른쪽 둘.
나 밖에 있나?
Nice! 할만한데, 할만한데?
잡았어. Nice.
백사, 백사, 백사. Nice!
Nice, 와, 꿀탱탱 미쳤다, 진짜.
네. 야, 미쳤다!
와, 꿀탱탱 자리 잡는 거 뭐야?
아, 진짜 뭐지?
그니까 와.
응.
둘 다 이겼어. Nice.
야!
Nice!
꼴등 안 했다. 다행이다 얘들아.
지렸어 그냥.
우리 삼 등이야?
우리도 우리도 개발랐어. 십이 대 육으로.
개발랐어 그냥.
십이 대 육이야?
씨발.
우리도 십이 대 육 했어.
어.
십이 대 육.
우리 십삼 대 육으로. 우리 십삼.